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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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 그 치명적인 척. 사랑해요. 으아. 가자. 안녕하세요. 카페스투간 우유예요. 바깥에 벌써 색들이 아주 연한 초록빛에서 짙은 색으로 변하면서 세상이 풍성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에 어울리게 저도 좀 새로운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 지난 시간에 카페스투간 굿즈 준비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영상 보신 분들이 굿즈? 뭐가 나오는 거지? 좀 궁금해 하셔가지고 여기 여러분들한테만 제가 살짝 스포 좀 하려고요. 지난 겨울, 정확하게는 2020년 11월, 12월 코로나 방역이 강화가 되면서 자영업자들한테 굉장히 힘든 시간이었거든요. 그때 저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텅 빈 카페에 혼자 쓸쓸히 앉아가지고 우울해지려고 하더라고요. 그때 생각했죠. 아, 내가 이러고 있으면 안 되겠다. 위기를 기회로 삼아야겠다 싶어서 그간 비싸다고 밀어놨던 아이패드부터 질렀죠. 맨날 손바닥만한 스마트폰에다가만 그리다가 이 신문물 아이패드를 만나니까 뭘 그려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냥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쁜 여자 그림부터 그리자 생각을 했어요. 아무 생각 없이 신나게 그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여러 인물을 그리게 됐고요. 드디어 이 친구를 만나게 됐죠. 얘를 그려서 제가 좀 아깝더라고요. 얘는 정말 뭔가 제가 활용해보고 싶어 스마트폰 케이스를 만들었고요. 이거를 본 제 절친들이 얘는 너무 아깝다. 우리 이걸로 굿즈를 같이 만들어보자. 그래서 팀을 꾸리게 됐어요. 걔네즈, 뭐 좀 떠오르시는 게 있나요? 걔네즈? 걔네즈? 걔네들. <laughs> 맞아요. 걔네들, 우리 카페스투간에 오는 단골 손님들을 이쁘게 다듬어서 걔네즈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제 그림에 이 스투간 자주 찾아오시는 여자 손님들 캐릭터를 입혀서 세상의 빛을 보게 했어요. 자, 아무래도 저한테는 그들이 늘 주문하는 메뉴로 먼저 각인된 덕분에 그 캐릭터 이름도 음료 이름으로 정했어요. 자, 이 친구가 진저예요. 생강차를 너무 좋아하다가 더 부드러운 진저 라떼로 갈아탄 알싸한 매력녀. 이 친구는 슈가예요. 다양한 메뉴를 좋아하지만 그 외모처럼 아주 sweet한 걸 좋아하죠. 얘는 고등학생인데도 특이하게 우롱차 매니아여서 이름도 우롱으로 정했어요. 그리고 참 요 고양이 친구는요, 우롱이가 키우는 양이에요. 가끔 데리고 오는데 너무 예뻐서 얘도 우리 모델로 캐스팅했답니다.
어때요? 이 친구들이 우리 걔네즈의 창단 멤버예요. 사실 여기 이 친구들은 딱 한 사람 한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제가 사랑했던 여러 단골들의 모습들을 합쳐서 만들어낸 캐릭터들이에요. 처음엔 그림이 있으니까 하고 쉽게 생각하고 덤벼들었는데 하면 할수록 생각지 못한 어려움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남들이 왜 1년씩 2년씩 준비하면서 막 고생들을 하시는지 아주 절실히 느끼고 있고요. 제가 요즘 저희가 생각한 건 결과물보다는 그냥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찾아가고 배워가는 이 과정을 즐기자, 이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여기 카페스투간 채널을 통해서 저희 걔네즈 굿즈 준비하고 진행하는 과정을 함께 나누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저의 걔네즈 친구들이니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않으셨죠? 저는 다음 시간에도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Just pretends we won't forget. You and me alone, better than all the pictures on my phone. How could I not give in, baby? How could I ever say no? Too good to be true, but we're living our dream. Candlelight on the roof, but we're still in our jeans. It's you and I dancing the good life.